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색에 대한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색과 관련된 책 제가 구입한 건 요렇게고요. <clears throat> 이거 말고도 아마 더 많을 거예요. 가장 최근에 구입한 게 요 책이고요. 그 다음이 컬러의 말, 그 다음 요거, 그 다음 요 책입니다. 색의 유혹 같은 경우는 좀 옛날 책이고요. 조금 딱딱해요. 그리고 그림이 앞부분에만 있고 뒤에는 잘 없고, 정말 색깔에 대해서 좀 이렇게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 근데 색에 대해서 역사나 아니면, 그러니까 색은 그냥 색일 뿐인데 인류가 색에다가 어떤 상징을 넣거나 아니면 이용을 했죠. <laughs> 정치적으로 이용하기도 했고 사회경제적으로도 그렇고 그런 역사에 대해서 그리고 알고 싶으신 분은 이 책이 정말 좋습니다. 문명을 담은 팔레트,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컬러의 말인데요. 이거는 이제 요즘 색깔들이에요. 예쁘죠? 그래서 색깔 테라피나 뭐 이런 내용들도 들어있고 현대에 이렇게 인기 있는 색깔들에 대한 내용들도 많아요. 이 책이나 이 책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아는 대표적인 빨주노초 파남보 이런 파스텔이나 이런 것들은 잘 다루지 않는데 이 책은 그래서 제가 되게 애정하고 예뻐하는 책입니다. 색깔이 정말 예뻐요. 옆에 이렇게 색이 다 나와 있죠. 그리고 이게 가장 최근인데 가격이 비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산 이유는 이렇게 도판이 이렇게 예쁩니다. 크고 예쁘고 네, 화려하죠. 시원시원하고요. 색감도 너무나도 쨍하고 좋아요. 그래서 샀고 이것도 꽤 많은 걸 알려줍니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보통 무슨 색을 좋아하냐고 하면 좀 빤하죠. <laughs> 저는 노란색을 좋아하는데 질문을 바꿔서요. <clears throat> 최초의 색이 뭘까라고 물어보면 아이들이 막 고민을 해요. 왜냐하면 색깔이라는 것도 자연에서 나왔잖아요. 그래서 최초의 물감처럼 쓰였던 색깔은 무엇일까 아무도 알 수는 없지만 대부분이 빨강이라고 얘기합니다. 인류가 동굴에서 살면서 결국 처음 접한 건 그 식물의 초록 그리고 동물의 피가 아닐까요? 그러니까 초록색과 빨간색이 아닐까 싶어요. 붉은색. 빨강 굉장히 강렬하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빨강을 악마의 색으로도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 굉장히, 굉장히 강렬하고 원색적이라서 주로 매춘의 색깔로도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성을 파시는 분들은 그 몸에다가 붉은색을 지녀야 됐다고 해요. 그리고 홍등가라는 말 하잖아요. 그러니까 붉은 등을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여기 보면 이렇게 라스코 알타미라 동굴벽화 그림이에요. 잘 그렸죠. 너무 잘 그렸죠. 그게 원시인들을, 그러니까 이때 시대 사람들은 이제 상징을 통해서 표현을 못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학교라는 기호를 보면 학교인 줄 알고 십자가를 보면 병원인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분들은 그때 시대에는 그런 추상적인 개념이 발달되지 않아서 거의 본 것과 유사하게 그려야지만 이게 손 줄 알 수 있었다고 해요. 우리는 왜 돼지코 두 개만 그려도 돼지인지 알지만 이분들은 되게 잘 그려야 됐어요. 빨간색입니다.
여인이 빨간 옷을 입고 있는데 악마죠. 그리고 빨간 두건 소녀. 이게 소녀의 사춘기의 성적 그런 호기심을 의미하기도 하고 늑대와 자고 싶어하는 <laughs> 마음, 뭐 그런 설명이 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빨강이 최초의 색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딸기 우유는 워낙 유명하니까 연지벌레죠. 그리고 부도덕한 색깔이기도 했고요. 하지만 나중에는 빨강이 귀한 색이 되면서 주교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빨강 주황류의 색깔을 이제 입게 됩니다. 그리고 되게 웃긴 게 빨강이 아까 매춘의 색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웨딩드레스 색깔도 빨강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가장 돋보이고 아름다운 색을 입고 싶은 거죠, 결혼식에. 그러다가 빅토리아 여왕 때 맞나요? 그때부터 이제 흰색을 입었는데 흰색이 <clears throat> 부의 상징이었다고 해요. 염색도 어렵고요. 관리도 어렵고요. 그래서 그렇게 형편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흰색 웨딩드레스를 입은 다음에 끝나면 그걸 다시 염색해서 평상복으로 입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빨강은 우리 왜 삼두매라고 머리 3개 달린 매 있는 부적 보신 적 있으세요? 그런 부적의 용도로도 많이 사용됐거든요. 그러니까 나쁜 걸 막아주는 거죠. 그래서 중국인들 빨간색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우리 왜 봉숭아물 드리잖아요. 그것도 약간 그런 의미가 있었다고요. 귀신을 이렇게 쫓아내버리는. 그리고 제가 빨강이라고 하면 아이들 맨날 산타 얘기하거든요. 산타는 세인트 니콜라스라고 해서 지금의 터키 지역에 사셨던 주교분이신데, 한겨울 추울 때 가난한 사람들 더 힘들잖아요. 그래서 겨울에, 그러니까 크리스마스쯤이었겠죠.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딸들 3명을 시집을 못 보내서 울고 있는 집을 봤대요. 그때 이제 지참금을 내야 되니까. 그래서 관연한 딸들 3명과 추운 방에서 울고 있는 집을 보고 그 집에다가 이렇게 금화? 뭐 이렇게 하여튼 도움을 주셨다고 해요. 그리고 나서 그분이 돌아가시고 나서 그분의 뒤를 이어 수녀님들이 똑같은 일들을 하시면서 세인트 니콜라스가 이제 추앙받았고, 그것이 이제 미국이나 이쪽으로 오면서 그 세인트 니콜라스의 발음이 변형돼서 산타클로스, 세인트 콜로스 뭐 이렇게 됐다고 합니다. 근데 겨울에 코카콜라가 잘 안 팔리잖아요. 그래서 산타에게 콜라를 주세요 해서 만들어진 이미지가 지금의 산타클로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코카콜라 로고에 빨간색, 그래서 빨간 옷, 그리고 코카콜라의 거품이잖아요. 그래서 그 산타의 흰 수염과 그리고 옷 소매에 달린 흰 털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그런 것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산타클로스가 생각이 난다고요. 꼭두선이라고 하는 식물로 만들거든요. 고동에서도 뭐 뽑기도 하고요. 그다음 브라질 레인이라는 것에서도 뽑기도 하는데, 이 꼭두선에서 뽑는 것 때문에 파브르 곤충계 파브르 아시죠? 그분이 특허를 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색깔 중에 하나가 파랑인데요. 파랑이 가시광선에서 그렇게 짧은 편인데 빛에 의해 산란이 잘 된다고 해요. 그래서 하늘이 파란색이라고 하는데요. 무슨 소리일까요?
파랑은 원래 그리스 로마 시대 때는 굉장히 싫어했던 색이라고 해요. 로마인들은 특히 이방인들을 되게 싫어했잖아요. 버버버, 뭐 바바리안 뭐 이렇게 되게 비하하는. 근데 켈트족들이 파란 눈이잖아요. 그래서 파란 눈의 여인은 굉장히 방탕하다 뭐 이렇게 해서 싫어했다고 하고요. 켈트족들이 싸울 때 몸에 파란색을 칠하고 싸웠다고 해요. 그래서 그리스 로마인들이 굉장히 싫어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안정, 그죠? 그 다음에 긍정의 이미지. 그래서 유엔의 색깔이 파랑이죠. 저는 어릴 때 이 파랑 때문에 굉장히 헷갈렸던 게 신호등이에요. 초록불에 건너라, 파란불에 건너라. 초록색, 파란색, 이게 왜 헷갈리게 어른들이 쓰실까? 초록과 파랑은 다른데. 그리고 노래도 있잖아요. 푸른 푸른 산, 푸른 산은. 산이 푸른가? 산은 초록인데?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것저것 찾아봤더니 중국이나 동양권에서는 기본색이 오방색이잖아요. 그래서 파란색에서 초록색이 나오잖아요. 그럼 걔도 파랑인 거예요. 빨강에서 분홍이 나오니까 분홍도 빨강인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문화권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도 이제 그런 문화권인 거죠. 그래서 파랑이고요. 파랑은 아까 빨강은 꼭두선이었던 것처럼 얘네들은 대청이라고 해요. 대청에서 뽑아냈는데 인도랑 저 아메리카 지역이었나요? 거기서 이제 인디고가 나오면서 인디고색으로 물들이기 시작했대요. 근데 프랑스에서는 이미 대청업자들이 이걸로 파란색을 만들고 있었기 때문에 로비를 했나 봐요. 그래서 인디고로 파란색을 내면 사형까지. 하지만 인디고의 대세를 막을 수는 없으니까 결국은 나중에 다 인디고로 색을 칠하게 되고요. 대표적인 인디고 색깔이 뭘까요? <laughs> 청바지죠. 이 청바지 하면 아까 제가 별로 이렇게 의미가 좋지 않다 그랬잖아요. 그러다가 중세 때 성모 마리아를 그리면서 성모의 색깔을 뭐로 할까? 너무 막 그런 색은 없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성모의 색이 파랑이 되거든요. 그때부터 스테인글라스나 이런 것들은 파랑이 되고 파랑은 굉장히 안정적이면서 고귀한 색깔이 돼요. 그래서 왜 유엔도 그 색을 쓴다고 했잖아요. 근데 파랑의 청바지가 반항의 상징이 된 건 젊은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제임스 딘이죠. 제임스 딘이 청바지 입고 차를 몰다가 결국은 죽게 되는데 이유 없는 반항이라는 영화가 이제 남게 되죠. 이 제임스 딘이 사실, 제임스 딘 이전에 사실은요, 말론 브란도라고 이분이 원조세요. 청바지 흰 막 이런 런닝 같은 거 입고 막 다니는데 제임스 딘은 그때 당시 말론 브란도의 약간 짝퉁이었다고 해요. 너무 좋아해서 흉내를 내고 똑같은 옷을 입고 막 그럴 뿐만 아니라 말론 브란도의 옛 여친을 찾아가서 사귀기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신화가 돼버렸죠. 일찍 돌아가셔서. 그죠? 그래서 지금은 반항하면 청바지 하면 제임스 딘이 됐죠. 원래는 말론 브란도가 더 원조였다고 합니다. 그런 파랑색이고요.
우리나라는 파랑하면 청화백자죠. 청화백자인데 왜 청색이냐면 이게 회화아비들이 갖고 왔다 그러거든요. 저희 고등학교 때 쌍화점 생각나시죠? 상화 파는, 그러니까 만두 파는 아랍 상인들이죠. 이들에 의해서 이제 푸른색이 들어왔는데 1300도 넘게 굽는데요. 정말 최첨단 기술이죠. 그때 남는 색이 청화였다고 해요. 그래서 청화백자를 했고요. 그리고 고려시대 때 충렬왕이죠. 이제 몽골에 충성한다고 충렬인데 원나라. 그 충렬왕이 우리나라는 동쪽에 있어. 그러니까 동쪽의 색은 오방색 중에 동이 이제 파란색이에요. 아시죠? 청룡이잖아요. 이렇게 오방신 지키는 동물에. 그래서 파란 옷을 입어라 하고 권장을 했는데 우리나라 사람들 뭐 너는 떠들어라 뭐 이런 분위기였겠죠. 그리고 아이들한테 각자 선호하는 색깔을 얘기하라고 하는데 저는 초록도 많았고 애들이 그 노랑도 많았어요. 저 노랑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되게 충격적이었던 게 어릴 때 노랑은 희망과 꽃, 봄 이런 긍정이었거든요. 근데 초등학교 언제였는지 모르겠는데 안네 일기를 읽었어요. 근데 그 안네 일기에 보면 안네가 유대인이라서 배신자의 색, 다윗의 별을 다는데 그게 노란색이에요. 네, 유다의 별이죠. 그래서 이 노란색이 아, 저쪽에서는 <laughs> 그런 색으로 쓰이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그러니까 중세 시대나 뭐 요때 시대 유럽의 그림에서 노란 옷을 입으면 그 사람은 사기꾼이거나 유다입니다. 입맞춤까지 하고 있으면 그거는 100% 유다죠. 근데 동양에서는 노란 옷은 중앙이거든요. 오방 중에 동서남북 중앙이 황룡이에요. 그래서 임금의 색이에요. 임금이 아니죠. 황제의 색. 그래서 고종도 못 입었어요. 고종의 아들 순종이 이제 대한제국 칭하고 남황제야 하면서 황색 옷을 입었다고 하는데 우리 왜 사극 보면 붉은 옷 입잖아요. 그래서 이거 되게 충격이었어요. 유럽에서는 사기꾼의 색입니다. 저희 집 옆이 기찻길이에요. 그래서 기차가 한 번씩 지나가요. 문을 닫는다는 게 제가 깜빡했습니다. 저희 사기꾼의 색 노랑입니다. 배신 유다. 근데 사실 노란색은 이걸로도 유명하죠. 고흐요. 짠! 고흐는 온 세상이 노란색으로 보였다고 하는데요. 이거에 대한 얘기가 좀 있어요. 압생트라고 정말 독한 술이잖아요. 그 술을 먹으면 약간 환각이 오는데 그 중에 황색증이라고 해서 이렇게 노랗게 보이는 그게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거, 그리고 정신병. 그때 노란색을 만들 때 납성분이 들어가서 이렇게 노란색 많이 쓰면 약간 이렇게 안 좋았다고 해서 뭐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하는 초록입니다. 이런 내용들이 이제 이 책에 되게 많이 나와요. 초록인데 재미있는 건 이 초록 뱀색이잖아요. 에덴에서 새치의 혀를 놀린 뱀이죠. 그래서 악마예요.
특히 중세 고딕 시대 때는 악마는 초록색, 그전에는 뭐 아무 색깔로 표현했다 그래요. 저는 초록하면 슈렉이 생각나거든요. 그래서 슈렉도 악마? 괴물? 뭐 이런 건가요? 그래서 이거 초록. 근데 지금은 뭐예요? 재생이죠. 가시광선 가운데 빨주, 노초, 파남보 중에서 중간에 있잖아요. 그래서 눈의 피로도가 가장 약한 데다가 빨간색이 보색이라서 이렇게 빨간색이 튀면 이렇게 너무 많이 튀잖아요. 수술실에서 말이죠. 그래서 피해 보색인 이렇게 청록색이 이렇게 잔영이 남는데 눈에 이렇게. 그래서 아예 수술복을 청록색 이렇게 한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식물들이 그 광합성을 할 때 가시광선을 다 받아들이는데 초록만 뱉어낸다 그러죠. <laughs> 그리고 셀레그린이라고 너무 예쁘죠. 이 셀레그린이란 초록색이 엄청 유행했는데 이게 비소가 들어있었대요. 특히 페인트로 유명했는데 가장 유명한 얘기는 나폴레옹이 왜 그 유배간 그 방에 셀레그린으로 색칠이 돼 있어서 뭐 그 중독, 비소 중독으로 죽었다, 뭐 그런 얘기들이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요즘 가장 세련된 색이라고 하나요? 옛날에는 별로 이렇게 인기가 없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인기 있는 검은색입니다. 검정, 숯이나 뭐 흑연 이런 건데 실제로 검은색 내기가 되게 어려웠다 그래요. 근데 검은 고양이라고 해서 악마라고 하죠. 그래서 고양이 대학살 사건도 많았어요. 그러니까 고양이 축제라고 해서 고양이들을 자루에 담아가지고요 불에 태우는 거예요. 혹은 물에 던지거나 혹은 마을의 광장 한가운데 불을 피운 다음에 고양이들을 거기다 막 던지는 거예요. 굉장히 잔인하죠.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었다고 해요. 축제의 대부분은 스트레스를 푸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농노라던가 아니면 산업혁명 당시 너무나도 괴롭고 힘들었던 막 18시간씩 일하던 노동자들이 자신의 분노를 고양이한테 표출한 거죠. 보통 힘없고 약한 사람들에게 표출하게 돼 있잖아요. 여성, 뭐 고양이, 동물 뭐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좀 검은 고양이고요. 그런데 검은색이에요. 약간 그것도 있잖아요. 청렴하고 그런 것들 굉장히 비싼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스페인의 펠리페 2세 같은 경우는 금욕, 금검, 그리고 카톨릭 수호주의자였잖아요. 그래서 항상 검은 옷을 좀 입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고대 이집트에서는 아까 비옥한 의미, 땅이 검으면 비옥해요. 그리고 나일강이 범람했을 때 땅이 검다고 해요. 그래서 검은색을 되게 좋아했다고 하고요. 요즘은 왜 검은색 가전제품들 많이 나오잖아요. 그게 이제 제품만 눈에 탁 이렇게 돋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검은색을 많이 사용하고 가시광선을 모두 흡수합니다. 저희 강아지가 코를 고네요. <laughs> 그 다음에 하양입니다. 하양. 하양은 깨끗, 그 다음에 완전 청결, 뭐 이런 의미죠. 그리스 조각상이 떠오르잖아요. 근데 실제로 그리스 조각상 굉장히 화려하고 알록달록했다고 합니다. 상상이 안 가죠.
그리스 조각상이 햇빛에 혹은 물에 다 씻겨 내려갔어요. 피라미드도 굉장히 화려했다 그러죠. 황금에 막 빛이 반사되고 다 떼갔습니다. 그리고 뭐 씻겨 나가기도 했고요. 그래서 그리스 조각상은 알록달록한 데도 없었고 청결과 순결이고, 그리고 흰색하면 딱 떠오르는 게 우리 백인민족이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 그 색 아니고 약간 아이보리, 소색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삼베옷이나 이런 옷을 만들어서 염색을 안 하는 거예요. 염색하는데도 돈이 드니까요. 그래서 일본 일제강점기 때 일본인들이 염색약을 팔려고 하니까 안 팔리는 거예요. 그래서 흰옷 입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염색을 막 쌌다 그래요. 검은색 물총을 이렇게 염색약을 사서 쓰라고. 근데 뭐 돈이 있어야 <laughs> 뭐 그냥 얼룩덜룩하게 했다고 하죠. 그래서 이거 하양이고요. 백인 우월주의를 의미하기도 하고, 인도의 카스트 제도가 원래 바르나라고 해서 피부색이죠. 원래 인도인들은 좀 까무잡잡하잖아요. 근데 아리아인이 들어오면서 약간 뭐라고 해야 되죠? 색깔이 좀 섞였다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신분이 높은 카스트는 좀 하얗고, 밑으로 내려갈수록 불가촉 천민들 같은 경우는 좀 더 까맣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보라색 좋아하면 옛날에 왜 그런 말 하잖아요. 너 미쳤니? 약간 예술가적 기질, 미치광이 뭐 이런 것들의 의미, 보라, 자유분방, 보라색인데요. 저는 보라돌이가 <laughs> 생각나요. 파장이 가장 짧은 색이기도 하고요. 제일 비싼 거, 고동 찾기도 어렵고요. 그 고동을 엄청난 양을 삶아야지 눈곱만큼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신비하고 마법적이고 마술가고 비싼 색깔. 그리고 우리는 그 동양에서는, 중국에서는 북극성 별 아시죠? 거기서 자미궁이라고 해서 보라색 궁에 황제 천제가 살았다고 해요. 그래서 자미궁을 본따서 자금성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월리엄 퍼킨이라는 사람이 이 보라색의 합성 염료를 발견하는데, 원래는 이분이 말라리아 약이 있죠. 그러니까 그 키니네라고 하죠. 그 아메리카 쪽에서 했던 그 키니네를 유럽에서 키우려고 했는데 안 키워졌어요. 그래서 그 비슷한 성분을 만들려고 노력하다가 얼떨결에 만든 게 보라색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도 좋아하는 이거 <laughs> 분홍색, 주황색은 이제 샤프란 뭐 이쪽이고요. 저 분홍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분홍이 원래는 남자의 색이었죠. 루이 15세 때 이제 여러 가지 색깔들이 이렇게 옷을 입으니까 귀족들이 우리만의 특별한 색을 갖고 싶다라고 해서 파스텔색이 유행했다고 해요. 특히 그 퐁파두르 부인이라고 유명한 정부죠. 이분이 이렇게 미색과 지혜를 모두 갖췄다고 하는데, 이분이 분홍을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퐁파두르 부인 그림 보면 정말 예쁜 분홍 드레스를 막 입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루이 15세도 보면 분홍 스타킹 신고 있고 막 그래요. 남자색.
빨간색이 정열, 그리고 남자의 강함을 의미하니까 빨간색에서 파생된 분홍도 약간 그런 걸 의미했다고 해야 되나요? 뭐 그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색깔이 차별하기 위해서 혹은 자신들의 선전을 위해서 뭐 여러 가지로 쓰였고 가격도 그렇고요. 그 앞으로도 계속 색깔은 이제 새로운 색깔들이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뭐 왜 그 파리나 이런 데서 <laughs> 디자인 뭐 이런 거 하면 올레색 하면서 나오잖아요. 다양한 색깔들이 나오는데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색에는 감정이나 의미가 없어요. 그 색의 감정이나 어떤 사상을 담는 건 인간의 몫이겠죠. 저는 줄무늬라는 것을 되게 재밌게 봤거든요. 줄무늬 파자마를 입은 소년이라는 책 맞나요? 제목이? 그것도 있지만 디자인 관련 역사책 보면 줄무늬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구분 짓기 위해서 줄무늬. 그래서 죄수와 유대인들이 입었던 줄무늬였고, 줄무늬가 스코틀랜드의 그 집안을 의미하는 색깔이기도 했고요. 그리고 나중에는 벽지로 쓰이면서 하인들이 눈에 띄지 않기를 바래서 하인들에게 이제 줄무늬 옷을 입히기 시작했고, 근데 지금은 공대생의 옷이죠. 줄무늬 체크 이런 것들. 그러니까 생각보다 색깔이나 색깔을 뭐 크로스를 한다든지 체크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에 따라서 역사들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색깔에 대해서 두루두루 어떤 걸 다양한 지식을 알고 싶으시다면 이 두 가지 책, 요거는 그림이 예쁘고 이건 지식이 참 많이 담겨 있고요. 그리고 현대의 여러 가지 색깔들까지 같이 알고 싶으시면 이 책. 그리고 이 책도 저는 재미있게는 읽었는데 좀 옛날 책이라서요. 그리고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유쾌함과 친절, 낙관적인 색 하면서 뭐 노랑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약간 고정관념이나 이런 것들도 좀 있고, 결정적으로 앞에만 그림이 <laughs> 있어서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시간이 되신다면 다 읽어보시는 것도 재미가 있지 않을까 합니다. 색깔. 여러분들은 어떤 색을 좋아하세요? 울트라마린? 아니면 분홍? 인디고? 파스텔? 네, 그럼 안녕. 안녕.